네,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볼 건데 지금 이제 0.88% 요 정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하락해서 약간 이제 뭔가 위험한 거 아닌가 싶은 분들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특히 캔들 의미가 있습니다. 요 이제 밑꼬리가 달린 요 캔들 상당히 의미가 깊고 오늘 또 수급 생각보다 중요하더라고요. 그 수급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혹시나 위험이 있다면 우리 과연 저점이 어디인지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디까지 오를 수 있는지 이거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보기엔 지금 저는 요 상승이 아직까지 멀었다, 좀 더 가야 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 속에서 자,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 지금 추세를 만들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영상 후반에는 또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 타점, 고점 매수하실 분들 또 목표가 찍어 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전에 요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더 상승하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 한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자, 이 영상 보시는 많은 분들 요즘에 또 개인 투자들, 요즘에 또 이제 개인 투자들의 장악력이 시장에 또 상당히 중요도가 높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또 여러분들의 매도세로 인해서 주가가 빠질 수 있다. 그러니까 최소한 주식시장에서는 그런 거 있습니다. 또 이제 또 적도 없고 아군도 없지만 이제 최소한 영상 보시는 같은 분들 또 같은 뜻 아니겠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상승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 이제 같이 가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예, 바로 보겠습니다. 우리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특히 지금 오늘 수급 중요합니다. 오늘 수급 한번 볼 텐데 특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진행하고 있다는 거, 이거 왜 중요할까요? 결국에 지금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많았다. 그런데 지금 중요한 거 있습니다. 결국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매수를 했다는 거 뭐겠죠? 지금 바닥을 지금 짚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지금 또 한번 보자면은 지금 자, 이렇게 보이시죠? 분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분봉 보니까 여러분들 뭔가 보이지 않습니까? 주가가 자, 9시 5분에 자, 개장하자마자 빵 지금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저점에서부터 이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요 상승폭 누가 만들었나요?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이 만들었구나. 아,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매수했을까? 자, 왜냐면 지금 특히 일봉에 나와 있는데, 자, 보십시오. 기존에 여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캔들 뭉친 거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뭐겠죠? 지금 요 캔들 자체가 외국인과 기관들이 많이 유입이 됐다는 거, 그 말은 뭐겠죠? 지금 특히 외국인과 기관들의 지금 요 평단가 밴드를 만들면서 특히 지지선을 만들고 있다는 거, 그렇게 보면 뭐겠죠? 지금 어차피 주가가 빠져도 받쳐줄 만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런데 그 사람들이 누구다? 외국인과 기관들이 만들어 놓은 매집봉에 지금 이제 선을 그었기 때문에 지금 요 안에서 받쳐줄 만한 사람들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술적 요인, 이제 또 특히 차트적인 요인으로 판단을 했기 때문에 외국인 기관들이 특히 지금은 이제 공포를 느껴서 이제 매도를 던질 때가 아니다. 슬슬 이제 우리는 고점에서부터 이제 7% 빠졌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제 기술적 반등 나야 한다. 우리는 여기서 이제 싸게 살 수 있을 때 오히려 여기서 이제 염가 매수, 특히 이제 저점 매수 가능할 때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해 놓자. 이 정도를 지금 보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결국에 요즘에 또 미국에서 또 이게 시끄러웠죠. 금과 은이 시끄럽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최근에 또 금과 은이 급락 한번 났어요. 왜 그럴까요? 일단은 약간 이제 투기적 세력, 투기 세력이 들어오다 보니까 뭐겠죠? 금과 은의 변동성이 심해졌는데 그 과정에서 주가가 빠지다 보니까 금의 지수가 빠지다 보니까 뭐죠? 여기서 이제 마진콜 났다. 그건 뭐게 마진콜이 났다는 거. 특히 신용매물에 의한 마진콜이 나다 보니까 주가가 쭉 빠졌다. 더 급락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면서 생각할 겁니다. 아니 지금 금과 은이 이제 뭐겠습니까? 대표적인 안전자산인데, 아니 지금 안전자산인데 이렇게 이게 변동성이 커버리면 어떻게 되죠? 지금 우리가 금과 은을 매수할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거죠. 굳이, 굳이 이것은 이제 안전자산인데 이 안전자산을 지금 매매할 필요가 없다는 거. 그 말은 뭐겠죠? 지금 금과 은을 매수하지 않고 차라리 주식을 매수하자. 근데 주식 중에서 앞으로 지금 주가가 오를 만한 그런 기업들을 투자를 하자. 이런 식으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지난주 금요일에 금과 은이 폭락을 하면서 지금 오히려 우리에게 두산에너빌리티 충분히 기회를 줄 만한 그런 요소가 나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외국인과 기관이어도, 지금 이게 금과 은이 급락했는데 지금 이것은 금과 은은 애초에 안전자산으로 지금 이동을 해놓은 건데 지금 너무 변동성이 심하다. 그 말은 뭐겠죠? 우리는 이제 금과 은보다는 이제 특별히 지금 뭐 딱히 위험이 없는 그런 종목들, 특히 저평가된 기업들, 자 그런 저평가된 기업들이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쌀 때 매수를 해놓자. 이 정도로 지금 전략 세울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그렇게 어려운 종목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기대 수익률, 흔히 ER이라고 하죠. 기대 수익률에 한참 못 미친다. 훨씬 더 주가가 오를 만한 요소가 충분한데 지금 특히 현금의 순환매, 약간 이제 그 순환매 과정에서 그 순환매의 과정에서 주가가 빠진 거기 때문에 우리에게 충분히 더 기회가 있을 것이다. 자, 이 정도로 지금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오는 요 기회, 우리에게 오는 요 기회를 한번 잘 잡아보자. 자, 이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려도 되겠습니까? 자, 아울러 지금까지 내용 이해간다 하시는 분들 이제 댓글에다가 확인 혹은 나 이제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해야만 제가 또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저는 지금 이 두산에너빌리티 이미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현재 흐름상 아마 다음 주나 늦으면 다다음 주쯤에서 결정적인 저점의 타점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 타점 저 혼자 진입하지 않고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매 진행해서 수익 내볼 계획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와 함께 결정적인 저점의 타점 공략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1-8354로 문자로 구독 혹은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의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이분들 두산에너빌리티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타점 포착 즉시 가장 정밀한 대응 전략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전달하는 이제 더 한정된 정보인 만큼 제게 문자 남기 전에 채널의 요 구독 버튼 그리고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준 다음에 제게 문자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에서 뭐 자격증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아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투자자산운용사 제 개인 이상 나오는 부분 살짝 지우고 보여드립니다. 투자자산운용사 현재 전 자격증 보유 중이고 합격했다는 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냈던 제 매매 기록과 우리 또 제 매매 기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왜 이 가격이 목표가인지 그리고 이제 저점의 타점 어딘지 좀 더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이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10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LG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것보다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LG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9월 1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16만 1,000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28만 5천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16만 1,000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12만 4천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28만 4,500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43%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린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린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21,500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9월 3일에, 이제 또 9월 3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2,600원에서 2,610원에 매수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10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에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8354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10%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VIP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2개 정도, 2개에서 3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두산 에너빌리티 조금 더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상황이 그렇게 좋은 상황인가요? 저는 지금 오히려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에 두산 에너빌리티 요즘에 특히 또 AI 기업들이 조금 시끄럽죠. 결국 AI 기업들이 뭐 데이터 센터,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운전 비용 또 투자한 비용이 있겠죠. 그 투자금을 다시 회수할 수 있겠느냐, 그만큼의 지금 폭발적인 수익이 나냐 못 나냐, 그것 때문에 약간 지금 시끄럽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항상 혁신에 나는 그 잡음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거, 지금 AI 기업들이 요 정도의 지금 잡음이 난 데서 지금 이제 끝나나는 건가요? 아니라는 거죠. 아직도 훨씬 더 갈만한 산업에 아직 초창기입니다. 산업의 초창기 때문에 앞으로 조금 더 주가가 오를 만한 요소가 충분히 있다는 거, 그리고 좀 더 발전 가능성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점, 발전의 가능성이 있다면 앞으로 이제 인공지능 테마, 인공지능 관련된 기업들이 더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당연히 늘어나겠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거, 그럼 앞으로 누구나 알 수 있습니다. 앞으로 누구나 이제 요 AI 기업들은 더 늘어날 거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들은 이제 앞으로 경쟁 체제겠죠. 이제 또 AI 기업들이 늘어날수록 뭔다? 경쟁 체제다. 그런데 그들에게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요 AI 기업들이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전기, 결국에는 전기 아니겠습니까?
전기가 없으면 AI 모델을 이제 구동할 수가 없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앞으로 AI 기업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전기의 수요가 더 증가하겠구나. 그러면 그 전기를 누가 만들 건가요? 자, 이렇게 물어본다면 저는 원전이 만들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중요한 거 있습니다. 결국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AI 기업들을 이제 포트폴리오에 넣을 때 어떻게 하죠? 앞으로 주가가 오를 만한 종목을 골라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주가가 빠질 만한 종목을 배제하고 오를 만한 종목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데서 중요한 점, 만약에 여러분들 포트폴리오에 원전 테마, 이 원전 주식을 넣는다면 어떻게 되겠죠? 그렇게 막 이제 머리가 아플 필요가 없겠구나. 왜냐면은 AI 기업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제 앞으로 주가가 오를 만한 기업을 고르는 풀, 애초에 풀이 넓어진다. 자, 여러분들 100개 중에 10개를 고르는 게 쉽습니까? 1000개 중에 10개를 고르는 게 쉽습니까? 당연히 이제 앞으로 더 어려워질 거다. 왜냐하면 이제 AI 기업들이 더 늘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AI 산업에 이제 투입을 되는 기업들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어려워질 거다. 그 말은 뭐겠죠? 이제 AI 기업들이 필요로 만한 거, 앞으로 이제 기업의 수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들이 수요가 있을 만한 그런 수요가 있을 만한 산업이 무엇이 있을까? 결국에는 전기다. 그러면 그 전기를 원전이 만들겠구나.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죠? 우리가 AI 기업들 특히 이제 1위부터 10위, 1위부터 10위 중에서 우리는 이제 1위부터 한 5위까지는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대형주기 때문에, 우리는 대형주기 때문에 알고 있다는 건데, 앞으로 이제 6위부터 10위까지가 문제죠. 우리는 요 기업들을 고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제 AI 기업의 대형주 1위부터 5위 기업을 넣고 그 다음에 이제 원전 테마를 넣는다면 뭐겠죠? 그렇게만 우리가 머리 아프게 종목을 골라야 할 필요가 없겠구나. 자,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요즘에 또 저한테도 많이 문의가 오는데 또 저의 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즘에 내가 25년도에 수익은 냈어. 그런데 다음에 그 수익을, 이 수익을 가지고 또 돈을 불리고 싶은데 다음 종목, 특히 지금 종목 선택의 어려움을 느끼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지금 우리가 앞으로 종목 선택은 더 어려워질 겁니다. 그러면 뭐겠죠? 굳이 우리가 AI 섹터에서 더 좋은 종목을 찾기보다는 그들이 수요가 있을 만한 그런 산업에 미리 선점을 해가지고 그냥 이제 안전하게 완만하게 가는 게 좀 더 좋지 않겠냐, 이 정도로 지금 전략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특히 앞으로 특히 이제 요 주요 산업, 이 주요 산업들의 이제 수요가 있을 만한 그런 산업에 미리 투자를 해놔라. 그리고 이제 앞으로 결국에 저평가 기업을 골라라. 특별히 저평가된 그런 기업들을 고르자. 전 요렇게 많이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지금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인 게 뭐냐면은 저평가되면서 앞으로 주요 산업에 수요가 있을 만한 그런 기업들을 잘 고르자. 이렇게 얘기해봤을 때 두산 에너빌리티 우리에게는 투자 기회가 올 것이다. 이 정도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이거 두산 에너빌리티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까요? 하시는 분들 있겠죠. 우리 이거 바로 그냥 매수할까요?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십시오. 지금 거래량이 수많은 양봉의 지금 저점 밴드, 저항선, 지지선 밴드에서 지금 이제 약간 지지를 받을락 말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굳이 성급하게 매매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 우리는 요 지선 밑에 다음 지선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천히 매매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판단하고 있고, 최소한 우리는 요 밴드 내에서 매매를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매매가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고 아마 이제 다음 주 정도에 좋은 타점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오늘 바로 매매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 보십시오. 저랑 같이 기다리면서 추가로 두산에너빌리티 공부도 하면서 분석 추가하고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한번 같이 해보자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1-8354로 문자로 구독, 이제 두산에너빌리티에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린다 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두산에너빌리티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오늘 분석 잘 봤다, 잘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영상 댓글에 요 다 봤다 세 글자 한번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끝까지 봤는지 저는 많이 알고 싶습니다. 그런 분들이 많을수록 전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